미래를 위한 투자 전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이 화면만 보시고 부동산이나 주식 관련 투자 방법을 알려주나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한 뉴스에서 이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막걸리 한 병을 훔친 20대 청년, 그리고 학원 강의실을 돌며 훔친 돈으로 삼각김밥을 사 먹은 50대 남성 등등. 생계형 범죄자들은 범죄형을 선고받으면 돈이 없어서 교도소에 가야 합니다. 경기가 나빠지면서 벌금 미납으로 교도소에 가는 사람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을 구제해 주는 곳이 바로 장발장 은행입니다. 시민의 후원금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무담보, 무이자라고 합니다. 이 생계형 범죄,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불쌍하다라는 마음도 들지만 범죄이기 때문에 처벌을 받습니다. 성경의 관점에서도 노동을 할 수 있는 나이와 여건이 되는 한에서는 일하지 않는 게으름과 또 노동의 노력의 부재에서 나온 여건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것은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일하지 않는 게으름을 죄라고 말씀합니다. 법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 또 인간적인 생각의 기준이 이렇게 겹쳐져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난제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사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의 생각과 인간의 생각이 충돌하는 문제여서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킨 성경 난제 중에 한 가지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양식입니다. 그래서 골고루 먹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옳은 일을 하는 사람만 예를 들어서 가르치시지 않았습니다. 악인에게서도 지혜를 배우게 하셨죠. 악인에게도 우리가 배울 점이 있다는 뜻입니다. 악인이 하는 그 악한 일을 배우라는 것이 아니라 그 일에 사용한 그들의 지혜를 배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뱀은 악의 상징이죠. 그런데 뱀같이 지혜로워라 하시는 것은 바로 악한 자에게서도 배울 지혜가 있다는 뜻입니다. 지혜의 왕 솔로몬은 잠언 6장 6절에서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배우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바위 사이에 집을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어도 떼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에게 지혜를 배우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미물에게조차도 삶의 지혜를 배울 것이 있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관점에서 봐야지 오해가 생기지 않습니다. 우리 본문 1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자, 오늘 본문 누가복음 16장에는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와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비유는 사복음서 중에 유일하게 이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비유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대상이 아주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누구죠? 제자들에게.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바로 우리 성도들을 위한 말씀인데 특별히 성도들의 올바른 물질관에 관한 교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본문에 나온 청지기는 재정관리인이었습니다. 이 재정관리인은 주인의 재산을 관리함에 있어서 아주 충실하게 일해야 하는데 오히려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그렇게 자신의 책무를 소홀히 합니다. 더 괘씸한 것은 낭비한다라는 그 단어를 보니까 원어의 형태가 현재 분사인 것을 볼 때 그의 낭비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지금 이 사실을 주인이 안 것이죠. 이제 주인의 강한 책망이 시작됩니다. 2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이 말이 어찌 됨이냐. 티투토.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장면에서 주로 사용하는 단어예요. 범죄한 인간들을 직접 책망하실 때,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 백성들을 책망하실 때, 예수님께서 불의하고 무죄한 사람들을 질책하실 때, 또한 우리를 위해서 성령님께서 탄식으로 기도하실 때, 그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우리의 삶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결산이 될 것인데 티투토, 네가 어찌하여 라는 책망을 듣지 않도록 우리가 늘 깨어서 충성하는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 말씀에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마지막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마지막 결산의 때를 늘 인식하고 준비하며 사는 성도가 지혜로운 성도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시작. 청지기가 속으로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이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의 명령이 내려지자마자 지체 없이 자신의 앞날을 궁리합니다. 자신의 생계를 걱정하는 현실적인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할까? 그는 지금 미래에 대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주인의 결정에 회개의 태도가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이익과 안전을 꾀하는 죄인들의 모습을 여실히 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닉네임이 불의한 청지기인 것이죠. 그런데 그는 생계를 위해서 육체 노동은 하고 싶지가 않았습니다. 그동안 주인의 돈을 낭비하면서 아주 편하게 불의하게 살아온 그가 근면 성실하게 열심히 일한다는 것은 그에게 도무지 맞지 않은 것이죠. 힘들이지 않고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풍조입니다. 그래서 투기를 하고 또 복권을 사지 않습니까? 모두 다 힘들이지 않고 일확천금을 얻고 싶은 죄된 마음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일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근면 성실을 가르칩니다. 직업 소명과 노동을 가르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 시작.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하나님이 성실하신 분이시니 우리도 성실하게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일하지 않고 여유가 생기면 죄로 넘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직업은, 그래서 노동은 죄를 막아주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멀쩡한 사람들이 정당하게 일하지 않고도 나라에서 지원금을 받아 살도록 만드는 모든 정책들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에서부터 나왔습니다. 그래서 좌파의 사상과 정책은 늘 성경의 가르침을 역행해요. 지원금을 마구 풀죠. 그러면 게으름과 가난과 범죄가 양산돼요. 자, 그렇다면 어려운 사람들을 향한 복지는 어떻게 하냐? 라는 질문이 생길 것입니다. 성경적인 복지관은 국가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 개개인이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는 거예요. 성도가 이웃사랑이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물질을 계속 흘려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적인 국가관은 작은 정부를 지향합니다. 보내어진 일터에서 열심히 일해야 돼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대한 순종입니다. 노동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복의 통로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본문 4절부터 7절까지 시작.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느냐. 6절 말하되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불의한 청지기의 행동은 주인에게 이미 재정적 손해를 입힌 것에 더해서 더 큰 손해를 입히는 아주 불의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는 행동이기도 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채무자의 빚을 50% 또는 20% 이렇게 탕감해주는 행위를 통해서 주인에게 빚졌던 사람들을 이제 자신에게 빚진 사람으로 만들고 있어요. 엄청난 지혜 아닙니까? 8절입니다. 시작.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자, 이 8절이 난제이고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구절이에요. 주인이 다시 한번 불의한 청지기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주인은 그가 지금 주인을 위해서 일하지 않았고 해고하기 전보다 오히려 더 큰 손실을 입혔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이 말씀을 오해하는 이유는 청지기가 행한 일을 주인이 칭찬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주인이 칭찬한 것은 청지기가 한 일이 아니라 그의 지혜예요. 그러니까 부분적인 칭찬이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가 행한 일은 말 그대로 범죄죠. 공문서 위조에다가 횡령죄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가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겠죠. 4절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자, 시작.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불의한 청지기의 지혜는 바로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였습니다. 지금 주인이 이 부분에 한해서 칭찬한 거예요. 9절의 말씀이 이것을 확증해 줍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영주할 처소라는 것은 영원히 거할 처소를 말씀하는데 이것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종말론적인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불의한 자들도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지혜롭게 준비하고 있는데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는 예수님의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언제까지나 청지기로서 살 수 없습니다. 불의한 청지기가 만난 그 마지막 결과처럼 언젠가는 우리도 청지기직 그만두고 하나님 앞에 삶을 결산해야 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겨주신 것을 가지고 지금 청지기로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물질과 재능과 시간, 또 인간관계 등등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것들이에요. 일할 수 없을 때, 청지기직을 그만두어야 할 그 날을 위해서 우리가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 살아야 하겠습니다. 주인이 청지기에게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라고 말했던 것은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라는 경고예요. 근데 아직 주인이 청지기직을 완전히 빼앗은 것은 아닙니다. 아직 청지기로서 남아있는 거죠. 오늘 우리도 아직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기회가 있다는 뜻이에요. 성도는 죽음 후에 나를 영접할 집을 준비하는 일을 이 땅 가운데 있을 때 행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한 부자가 소출이 풍성하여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비유예요. 이 부자는 죽은 후에 자기를 영접할 집을 위해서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부자라고 닉네임이 붙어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과 또 저 세상의 미래를 위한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이 불의한 청지기가 미래를 어떻게 준비했는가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불의한 청지기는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빚을 탕감해 줌으로써 미래를 준비했죠. 그러니까 어려운 이웃들을 돌봄으로 미래의 빚을 만들어낸 거예요. 불의한 청지기가 했던 것처럼 세상의 악한 사람들도 자신의 유익과 평판과 미래를 위해서 선한 일에 이렇게 재물을 사용하는데, 하물며 빛의 자녀인 너희가 물질을 어디에 쓰고 있느냐라는 예수님의 책망입니다. 즉 성도들의 종말론적인 물질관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9절입니다. 자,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처소를 삼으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을 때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자, 여기에서 불의한 재물이란 부정하게 번 돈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세상 재물을 뜻하고 있어요. 세상 재물. 삭개오의 경우처럼 자신의 우상이었던 그 돈을 이웃들에게 나눔으로써 이제 예수를 주인 삼고 돈을 원래의 자리로 되돌려 놓음으로써 그는 예수라는 친구를 사귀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가 구원받았음을 선포하시죠. 즉, 돈에 대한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씀할 정도로 모든 인간에게 강력한 힘을 행사하기 때문에 물질 사용법의 변화가 곧 삶의 주인의 변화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구원 문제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이 있습니다. 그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돈 때문에 예수님 포기하고 떠난 것처럼 물질의 회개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우리에게 잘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내 삶의 주인 자리를 바꾸는 일이기 때문이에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십계명 제1계명을 받아들이고 지키는 일이 되는 것이죠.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리도 돈주머니를 회개한 자가 진정 회개한 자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물질을 사용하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의 열매라고 할 수 있어요. 바로 주인이 내 안에서 바뀌었기 때문에 가능해진 일이죠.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선함에 대한 자원이 내 속에는 단 1도 없어요. 전적으로 타락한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서 나오는 모든 선은 오직 성령 하나님 때문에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할렐루야. 자, 이것을 거꾸로 생각해 볼까요? 내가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재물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은 이웃의 어려움에 관심도 없고 이웃 대접하는 일에 인색한 것은 곧 여전히 나의 주인이 재물이란 뜻이에요. 예수님은 불의한 청지기가 재물을 이용해서 자신의 미래를 준비했듯이 우리 성도들 역시 재물을 통해서 하늘 상급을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보물을 하늘에 쌓으라고 말씀하셨고 하늘에 보물을 쌓는 방법을 성경은 늘 이웃 구제와 한결같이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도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자, 성도들이 물질을 어디에 사용해야 하는지 성도들의 종말론적 물질관을 지금 분명히 알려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제를 많이 해야지 구원받는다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은 세상의 종교예요. 행위 구원이죠. 내 삶의 주인 문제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의 이 두렵고 고통스러운 대한민국의 현실에서 우리 성도들은 어떤 곳에 물질을 사용해야 할까 더 확장해서 고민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은 습관처럼 도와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적으로도 그래요. 칼빈의 기독교 강요 4권 4장을 보면 교회 헌금의 4가지 용도가 나옵니다. 그 중에 2가지가 구제에 관련된 거예요. 교회 헌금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분명히 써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재정은 최선을 다해서 구제하는 것이 옳습니다. 또한 나라를 위한 이 애국 활동에 우리의 물질을 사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연도에 정부 민생지원금이 2차례나 지급되었죠. 저희 가정은 정부 지원금을 애국 활동하는 곳에 다 썼습니다. 민생지원금은 우리의 자녀들, 미래 세대들이 갚아야 할 빚을 현재에 끌어 사용하는 거예요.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망하게 만드는 아주 악한 법인 것이죠. 오늘 우리나라의 원화의 가치가 폭락하고 환율이 계속 올라가는 것은 재정을 마구 찍어내서 다 풀어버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IMF도 최근 우리나라의 문제점을 아주 정확하게 지적했는데 자꾸만 다른 것으로 핑계를 댑니다. 너무나 상식적이고 자명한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왜 그렇게 계속 이런 식으로 행동할까요? 나라의 빚을 계속 키우는 것이 바로 공산주의자 레닌이 만든 조세 공산주의의 한 책략이기 때문이에요. 그들 딴에는 열심히 순종하는 거죠. 결국에 모든 국민들을 다 가난하게 만들어서 국민 통제를 용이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라 살리는 일에 물질 사용하십시오. 나라를 지키는 애국활동 단체들에게 물질을 보내십시오. 그들이 생명과 재산과 시간을 버리면서 나라를 지키고 있어요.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이 직장과 집과 일상, 인간관계도 나라가 먼저 있어야지 가능한 일 아닙니까? 지금은 하나님께서 나라 살리는 일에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물질을 사용하는 것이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성도들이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물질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곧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일이 됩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셨어요.
본문 10절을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는 결국에 천국을 준비하며 종말론적으로 사는 성도가 구체적으로 지켜야 할 물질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을 위해 신실하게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라고 고백했던 욥처럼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처럼 모든 것을 주를 위해서 우리가 성실하게 사용해야 하겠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우리가 청지기로서 이 땅에 부름 받았기 때문입니다. 죽을 때 다 버리고 갈 그 재물로 죽음 후에 영접할 영원한 처소를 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로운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